자, 그럼 체지방이 얼마나 빠졌을까요? 삼십 일 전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역도요정입니다. 만보걷기, 진짜로 체지방 감소에 효과가 있을까? 한 달 동안 삼십만 보 걸어보았습니다. 영상으로 보시죠. 한 달 동안 진행을 했고요. 주말에 이 걸음수를 채우지 못한 경우에는 그 다음날 꼭 채웠습니다. 평소에 산책을 좋아하는데 문득 걷다가 체지방이 얼마나 빠질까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직접 제 몸을 가지고 실험해 보았습니다. 우선 처음에 한 일은 보건소에 가서 인바디를 측정했습니다. 자, 그럼 체지방이 얼마나 빠졌을까요? 삼십 일 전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아주 큰 변화는 아니지만 체지방은 빠지고 근육량이 늘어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이어트를 직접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체지방을 빼고 근육량을 높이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실 거예요. 어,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걷기와 더불어 식단, 근력 운동을 병행한 것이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. 주말에는 조절을 안 하고 먹었고요. 대신 먹고 싶은 거 먹되 평일에는 천오백에서 이천 칼로리를 맞춰 먹으려 노력을 했어요. 걷기는 유산소 운동이라 체지방 감소의 효과는 크지만 근육량 증가의 폭이 크지는 않을 것 같아서 맨몸 스쿼트 매일 백 개씩 했습니다. 결론! 걷기 운동하면 체지방 감소의 효과가 있다! 선택사항이 있는데요. 큰 이벤트인 결혼식이나 당장 건강에 문제가 생겨서 체지방을 감량해야 한다면 식단은 필수입니다.
자, 만보걷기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 팁이 있습니다. 만보계 어플이나 이렇게 지금 차고 있는 만보계 시계를 이용하시면 훨씬 더 쉽게 만보를 채울 수 있습니다. 걷기 인증하기. 보통 주위에 다이어트를 한다고 얘기를 하면 성공하길 진심으로 응원하는 사람보다 한 입이라도 더 먹이려고 하시는 분들이 훨씬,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다이어트하는 기간에는 그런 분들을 최대한 만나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. 함께 걷기 운동을 하는 사람을 섭외하시거나 그게 안 돼서 혼자 걸으셔야 한다면 걷기 모임이 정말 많아요. 걷기 인증을 매일매일 해주시면 동기부여도 되고 정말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라 훨씬 더 재밌습니다. 저도 그래서 네이버 밴드에 인증 모임을 만들었는데요. 부스터즈, 어떤 도전이든 인증하는 모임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도전해주세요. 저도 이게 끝이 아니라 건강한 도전 계속 이어나갈 예정이고요. 한 달 뒤 육십만 보 채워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도전하시는 모든 분들 성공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